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말할 수도 있어서 들을 수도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들을 수 있어서 하트. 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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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죽은 이의 그토록 바라던 소원을
건지, 건지. 박수. 버리버리.
숨 쉬는 오늘이 바라던 내일이죠.
박수. 쭉. 하, 하, 하.
살아있어 행복.
하나, 둘, 셋.
살아있어 행복.
하나, 둘, 셋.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살아있어 행복해.
하나, 둘, 셋.
살아있어 행복해.
하나, 둘, 셋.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살아있어 행복해.
한 번 더. 하나, 둘, 셋.
살아있어 행복해.
하나, 둘, 셋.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정말 행복해요.
하나, 둘, 셋, 넷. 박수! 하시고, 우와! 한 번 더! 우와! 박수! 자, 제가 오늘 잡았다 어떻게 할 밟으세요. 밟을까 비빌까 헤딩을 할까요? 랄랄랄랄랄랄랄랄 박살내 하고 아니 이절이 웃는 거야. 이절이 이절이 웃는 거야. <laughs> 자, 이번에는 스트레스 외에 또 여러 가지 질병이 많습니다. 예? 고혈압, 뭐 당뇨, 이 질병들이 있잖아요. 그 질병을 잡아서 오늘 웃어서 날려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병을 잡으러 하나, 둘, 시작! 질병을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질병을 잡았다 어떻게 밟아버리세요. 밟을까 비빌까 헤딩을 할까요? 랄랄랄 웃어서 버립니다. 웃어버리자. 웃음 발사. <laughs>
아이고.
자.